지금 전반전에 선전하고 있죠. 제가 좀 차에서 보고 왔는데, 네.
<laughs>
자, 드라이빙. 자, 미들 돌아왔고요.
아, 네.
자, 에스디. 야, 제니우스가 지금 경기력이 하면 할수록 좋아지고 있어요.
그렇죠. 근데 지금 에스디에서는 지종현 선수가 득점을 못해주면 득점을 아예, 아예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없거든요, 오늘. 보니까, 아, 에스디가 영 좋아 보이지 않아요.
이거 점프로, 점프로 뺄 사람 없나요?
한번 보여주시죠. 네.
네.
한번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자, 저는 백보드 간답니다.
<laughs> 네.
자, 네.
네. 아, 에스디에서 가드진에서 활약이 두드러져 보이저 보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
네. 오, 미들. 아, 돌아났고요.
네.
자, 밉니다, 밉니다, 밉니다.
제니우스.
자, 지금.
아, 아, 스틸이에요.
아!
패스가 좋은 방향은 아니었죠. 좋은 선택은 아니었어요.
그렇죠. 또 갔고요.
인사이드에서 한번, 어, 좋아요. 마무리 해주나요? 아, 파울 잘 얻어냈죠?
지금 일자로 떴으면 되는데 점프를 좀 앞으로 떴죠.
네.
예, 그래서 파울 좀 나온 것 같고요.
그렇죠. 네. 오 번, 오 번 조성훈 선수가 그래도 가드진에서 조금이나마 공격에서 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.
이승배 선수가 지금 어떻게 박스온을 당하고 있는데 그냥 그 당한 대로 그대로 있으면 안 되고, 예, 공을 좀 잡아줘야 됩니다.
네. 네. 그렇죠. 그렇죠. 이성배 선수가 공을 못 잡으면 제니우스에도 좀 공격력이 많이 약해지거든요.
네. 네, 제가 저거 전문이거든요, 제가. <laughs> 네.
아, 그걸 말 그 자율리그 결승에서 보여주셨잖아요.
네. 네, 저 전문이에요, 제가.
네.
네.
<laughs> 저희 김풍선 선수랑 연애한.
네.
<laughs> 네.
연애, 지금 연애하고 있는데, 공 잡아줘야 돼.
네.
이승 숨으면 안 돼요.
<laughs>
이 사 대 사다가 큰일 납니다, 지금 제니우스. 자, 봐봐요.
아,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.
지금 애매 움직여, 딱딱, 미드아웃 딱 잡아줘야 돼요.
그렇죠.
아, 애매한데요.
아,
지금, 아, 지금.
아, 에스디가 박스온 하자마자 바로 맥을 못 추고 있네요.
블락파울 같고요.
네.
네.
파울까지는 아니죠. 이 정도는. 네. 제니우스에서는 이성배 선수를 좀 살려줄 필요가 있는데, 네, 교체. 네, 구십 번 오영균 선수가 들어오네요. 인사이드에서 좀 문제가 있다고 봤는지.
지금 이승배가 생각을 좀 해야 돼요. 그냥 이대로 그냥 박스온에 계속 당한다면 사실 승산이 없습니다.
네. 맞아요. 어, 지종현 잘 빼줬어요.
미들, 나고요.
아, 그래도 이게 지종현 선수가 굉장히 템포 조절도 잘하고 일 번 역할까지 해주고 있거든요, 에스디에서.
네. 파워포워드인가요, 지종현?
네, 인사이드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인데.
아, 이승배 미드 아웃으로 나와야 돼요. 묶이면 안 돼요.
<laughs>
네, 이승배. 그렇죠, 그렇죠.
아, 좋아요. 해줘야 돼요. 이제 스크린 받아서 이 대 이 해야죠.
자, 스크린 맞고요. 그렇죠, 그렇죠.
아, 좋아요.
잘 뺐고요. 아유, 나쁘지 않았어요.
아, 못 넣어주네요.
나쁘지 않았어요.
잘 만들었죠, 이번에.
네.
이성배 선수를 살려줘야 돼요, 제니우스에서.
네.
지종현.
자, 잘 들어왔고요.
아, 아, 좋아요.
미들. 아, 좋아요.
십사 번 김경환 선수죠.
네, 그렇죠.
김경환 선수.
아우, 달라들면 안 돼요. 달라들면 안 돼요. 공 잡았을 때는. 네, 공 잡았을 때는 살짝 다운 쳐주고.
<laughs>
네, 아유, 그렇죠.
아, 역시.
다운, 다운은 살짝 쳐지고. 그렇죠. 왜냐면 드리블 치다 슛은 없어요, 저 선수가. 네. 공 잡기 전에는 타이트하게 잡으면 떨어져야 돼요. 네.
저보다.
네. 선수가 슛, 슛은 있지만 드리블 슛은 없거든요.
아.
네, 데이터가.
<laughs>
아, 제가 또 똥개 전문 선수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네.
교체하세요. 어깨 전문. <laughs> 굉장히 좋은 수비 보여주고 있는 건가요, 에스티에서?
아, 그렇죠.
<laughs>
아, 케이지비 이진규도 저한테 걸리면 오 점 아래에요.
이중에.
진짜 공 못 잡아요. 네, 자.
<laughs>
네. 자, 불안한데요.
아,
더블 드리블 같은데요.
그렇죠.
네, 누가 봐도 더블 드리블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.
공부셨다고 하지만 이거는 네.
네, 너무 자연스럽게 잘하네요, 더블 드리블을. 자, 좋아요.
에스티
네. 아, 이런 거 표시해줘야 돼요.
에스티에서 이제 지종현 선수가
역시 똥개 전문.
이렇게 한번 <laughs>
야, 네. 벌써 발 뺐고요.
아, 좋아요.
미들. 이게 옵션인 것 같네요.
아, 그렇죠.
몰려서 미들 레인지.
맞아요.
네.
지종현 선수한테 수비들이 이제 더블 팀 붙으려고 하니까 성배.
이승배 달아야 돼요. 보여줘야 돼요. 이승배 잘 줬고요.
아, 좋아요.
이야, 이승배.
이야, 이승배, 이승배 굉장히 잘하네요.
아, 좋아요. 네, 프로선출이니까요. 잘해야죠.
<laughs>
자,
지종현.
동현.
아, 라인을 밟았죠.
아,
라인을 밟았어요. 아쉽네요. 지종현 선수가 일, 이 쿼터에 득점을 굉장히 많이 해줬는데, 네.
그렇죠. 딱 이승배는 딱 넘어가 딱 쉬다가, 딱 쉬었다가 미드아웃으로 딱 있다가, 자, 보세요.
네. <laughs>
살짝 몸싸움 해주면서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볼까요?
저렇게 잡아야 돼요.
이 대 이 해야죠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어, 이야, 오늘 세 개째예요.
이야, 이승배 이렇게 풀어야 돼요. 좋아요.
<laughs> 이야, 오늘 세 개째예요, 세 개째.
이야, 저 선수 잘하긴 하지만 통계가 약해요.
네. 네.
내가 봤을 때. 네.
<laughs>
제가 좀, 네.
아, 진짜.
네.
아, 튀었어요.
튀었고요.
지종현 선수 리바운드 좋죠?
자, 쓰리 괜찮아 보이는데요. 짧고요.
아, 네. 앞에, 어?
자, 볼까요?
아, 아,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해도 된다고 하네요.
아, 네. 아,
아, 야, 잘 뺐네요.
아, 여기서 파울을 굳이 파울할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, 아, 아쉽네요.
네.
에스디 역시 수비가 좀 야, 약해요.
아, 이승배 선수는 오 점 이내 아니에요.
네.
<laughs> 이승배 선수는 제가 좀 그 똥개가 안 되는 선수가 있는데, 네?
네. 네.
아, 네네네네. 이승배 선수가 제가 한 번에 올려서 그렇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한 번에 올려가지고, 네.
네.
이승, 일단 똥개 기본은 뭐냐면 옷을 잡아야 돼요.
그쵸.
안 보일 때.
<laughs> 아,
네, 안 보일 때 옷을 잡고, 네, 제가 예전에 김태수 선수 옷도 많이 잡았지만 안 통하더라고요.
굉장히 좋은 수비 하시는데요. <laughs> 네.
거기는. 거기 레벨이 높아요.
아, 우리, 그쵸. 우리 김태수 선수 다르죠?
예, 거, 거기는 레벨이 높아요.
<laughs> 그렇죠.
네. 홍지성 이상이기 때문에.
그렇죠.
네.
<laughs> 저희도, 네.
자, 미드 라인 밟은 것 같아요. 자, 이승배 밀어야 돼요.
아, 오, 오, 오.
오, 어.
이건 좀 위험한 수비였죠. 점수가 이십구 대 이십칠이고요.
네.
네. 에스디가 이 점 앞서고 있고요. 아,
네. 네 개라면 네 개일 거예요. <laughs> 자, 이승배.
네.
이렇게 자본 좀 떨어져야 돼요. 자본 떨어져야 돼요.
그렇죠.
달라들면 안 돼요. 네. 자.
이승배, 아, 스크린.
네. 잘 줬고요.
아,
불안해요. 자, 이런 게 꼭 들어가더라고요.
삼 점.
길어요, 근데. 자.
아, 이승배가 막히니까 에스디에서 공격이 잘 안 되네요, 지금.
네, 두원체육관 엄청 좁아 보이진 않고요.
네.
길이가 조금 짧고, 예, 옆은 똑같아요.
길이가 좀 되고, 네, 다 정규, 네, 정규 사이즈인 것 같아요.
네.
엔드라인 길이는.
지금 나무는 아니고 합판인 것 같아요.
네, 그쵸.
백보드가. 네. 네.
합판인데, 그래서 좀 잘 튕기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거든요.
네, 그렇죠.
네.
제니우스는 맨투맨이죠.
네.
그렇죠. 약간 허술한 맨투맨인가?
네.
아닌가요? 투쓰리인가요?
아, 투 쓰리에요, 투 쓰리.
투쓰리.
지역방어 쓰고 있는데, 외곽에서 계속 내주고 있거든요.
네.
또 열렸죠?
잘 베꼈고요.
네. 아, 또, 잘, 잘 얻어냈어요. 좋은 페이크였고요.
네.
꺼지지 좀 힘을 내줘야죠. 에스디에선 지종현 선수가 지쳐있을 때.
좀, 좀 아쉬운 게 제가 좀 뭐 수비를 뭐 알려준다 이런 것보다는 이제 슛 페이크를 하더라도 베이스를 뚫리면 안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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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쵸.
가운데로 뚫려줘야.
그쵸.
네.
베이스라인을 내주면 한 방에 먹는 거기 때문에.
네.
자유투 하나 모두 성공합니다.
네. 에스디가 또 사 강 정도 가는 후보이기 때문에 제니우스는 지금 선전하고 있고요, 사실.
네. 그쵸. 아, 이 구 모두 성공합니다. 이승배.
삼 절 이십 이승배 잡았고요.
어, 이승배 좋아요.
오, 이승배 드리블 좋아요.
삼 점. 이야, 제니우스.
이야, 제니우스.
좋아요, 삼 점.
야, 제니우스 잘하는데요.
이야, 차 이름 점수거든요.
야, 우승 후보들 다 굽고 있어요, 지금.
그러니까요. 전 이 정도로 성장할지 몰랐는데요, 제니우스가.
자, 손이 빠져 보이는데요?
아, 튕겼죠. 아, 파울 얻어내네요. 그 지금 제니우스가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게 에스티가 굉장히 막강한 인사이드를 가지고 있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니우스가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거든요.
네. 네. 네, 잘하고 있어요, 제니우스.
네.
경기력이 좋아졌습니다. 금요일하고 또 달라요. 네.
자유투.
넌, 넌 아, 넌 아는 친구들은 그렇게 칭찬을 하냐. 야, 무득점 일, 리바운드 한 애가 엠브이피인 줄 알았어. 후반에 걔 얘기만 하고 자기 친구라고.
아는 친구보다 제가 좋아하는 성향을 칭찬을 많이 하죠. 네, 정확히 하면.
아, 무득점 일, 리바운드 애를 갖다가
<laughs> 네, 자유투.
아, 그 친구는 제가 죄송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성향도 아닌데, 네, 자.
네. 네.
기다렸어.
그 친구는 안타까워가지고. 자, 자.
경기 내내 그 얘기만 하고 있는데 무득점 일, 리바?
아, 아, 네.
네, 자, 박스원이고요. 자, 이승배 나오겠죠?
오!
이야! 야, 잘 연결됐어요.
아, 좋은 패스예요.
야.
이십삼 번의 엄홍근 선수.
네. 안산 직진 광탈했습니다.
좋네요.
광탈. 네.
<laughs> 네.
광속 탈락하겠습니다. 네.
야, 진짜 운동량에 비해서 성적이 굉장히 안 나왔죠?
네.
근데 김태형 씨 되게 좋아하네요.
네.
나, 남의 탈락을.
아니, 안산 직진은 조금
<laughs>
옛날 엘엠지 있을 때랑 홀릭 있을 때 그렇게 탈락하더니
언제 탈락했죠, 제가? 네. 광탈하진 않았습니다.
그렇죠.
자, 네.
광탈까지는 아니었죠.
자, 네.
<laughs>
엘엠지하고 레드핫전이 잊혀지지가 않네요.
네.
네, 그렇죠. 십구 점 이기고 있다 역전당했죠. 사 강에서.
아.
네. 자. 자, 좋아요. 오, 불안해요. 불안해요. 조심해야 돼요.
아.
아, 이게 또 루키의 매력이죠.
네.
자.
<laughs>
자.
이런 실수가 또.
삼십삼 대 삼십.
야, 이승배
근데 미드아웃 해야 돼, 미드아웃. 자, 빠른데.
삼 점! 아, 이거는, 네.
다리 슛이었고요. 자.
킹파리 샤가.
네. 자, 이제 감,
에스에서 급하게, 네.
야.
아, 이승배 선수 좋아요.
제가 그때 이승배 선수도 처음에 했을 때 이게 첫 경기 뛸 때 동호회 적응 못하는 느낌이었는데 점점 좀 적응이 되는 느낌이 듭니다.
네. 네. 그렇죠.
네.
엄원근 선수 나오고, 이십이 번에, 아, 이십이 번 엄원근 선수가 들어가는군요.
네.
김동원 선수가 나왔네요.
네, 슈터, 슈터더라고요.
네.
슈터 계열이더라고요.
아, 이, 인사이드를 빼고 괜찮을까요?
일단,
이야, 좋아요.
아, 이거는 뭐, 수비가 좀 아쉬, 아, 뭐 잘하긴 했는데, 자, S 좋았고요.
네.
이승배.
지종현 선수는 일, 이 쿼터, 삼 쿼터까지 모두 뛰고 휴식하러 들어갔습니다. 지금. 네.
아이, 공 잡으면 손 넣으면 안 돼요. 아, 이거.